안녕하세요. 인천 어울림통기타 동호회입니다. 저희는 매주 목요일과 일요일 기타와 노래 연습으로 준비된 노래로 인천 지역 지역사회 축제나 지하철 역사 공연, 또 거리 버스킹, 요양원 등에서 활동하는 자원봉사 등록 동호회입니다.
아, 저희 어울림통기타 아, 회원들하고 같이 지금 어, 작년까지도 자원봉사도 하고 또 문화재단 같은 데서 행사할 때도 많이 참여하고 했었는데 이번에 코로나 때문에 올해 저희가 모여서 연습을 처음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빨리 이게 종식이 되고 좀 일상생활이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되면 또 작년보다 더 많은 활동으로 여러분들 많이 찾아뵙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공이공 서구 생활문화축제 화이팅!
감사합니다.